안녕하세요 여러분. Stress Free Life 보건학 박사 박정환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아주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살고 있죠. 그로 말미암아 한국과 또 일본, 미국에도 자살자가 아주 급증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들립니다. 각종 어려움들이 참 많고 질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겪는 분들이 참 많으시죠. 또 앞으로 얼마나 큰 어려움들이 어떻게 닥칠지 모르는 그러한 시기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뉴스들을 어, 들으면서 제 삶에 가장 어려웠던 이십 대 중반이 생각납니다. 그것은 제가 십 년 이상 불치관절염, 강직성 척추염과 수많은 치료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악화되고 통증은 정말 견딜 수 없이 끊임이 없고 계속 더 몸은 불구가 되고 갈수록 더 악화되는 그런 상황에서 자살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꼭 사십 년 전 추운 한겨울 눈 덮인 산에 올라가서 무기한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경험들과 함께 그로 인해서 제가 알게 되고 배운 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산에 올라가면서 다시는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땅에 내려오지 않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만나면 살 길이 열리고 아니면 굶어서 죽기로 결심했습니다. 오 일 금식 또 일주일 열흘 금식을 계속하면서 한 가지 성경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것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제가 성경 구절을 생각하면서 하늘에서 정말로 그러한 사람을 온 땅에 찾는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첫 번째로 찾으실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다른 것은 아무것도 생각지 않고 죽음을 앞두고 오직 하나님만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고요? 하나님께서 놀랍게 응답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줄여서 말씀드리면 제가 산에서 내려가게 된 그러한 계기가 있었고 내려가자마자 한 재림교인으로부터 책을 한 권 선물 받았는데 그것은 어, 처음 듣는 엘렌 화이트라는 분이 쓴 여덟 가지 천연 치유제에 대한 편집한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 글을 보면서 저는 마치 어두운 가운데서 빛을 보는 느낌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저뿐 아니라 모든 현대인들이 왜 병에 걸리는지, 현대인의 식생활, 특히 육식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잘못된 가공적인 음식물, 그리고 운동을 하지 않는다든지 물을 마시지 않는다든지 이러한 잘못된 생활 습관이 병을 만들고, 또한 그런 것들을 버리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하면 병이 나을 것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제 자신의 경험을 생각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육식을 많이 했고 또한 잘 먹어야 병을 이긴다 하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육식을 항상 많이 했는데 그것이 오히려 더 병을 악화시키던 그런 요인이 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병을 만들어 갔기 때문에 백약이 무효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현미 채식을 하면서 과일을 먹고 물을 마시고 건강을 만드는 생활 습관을 하면은 나을 것을 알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참 신기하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치유의 길을 보여주셨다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 그러면서 여러 해 전부터 돌이켜볼 때 제가 에스디에이 영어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클래스메이트로 이정나라고 하는 재림교인 아가씨가 저하고 알게 되면서 제가 불치관절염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은 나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건강식을 하면 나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중병이 그런 것으로 나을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가씨는 자신의 확신대로 저를 회복시키고자 저와 결혼하면서까지 헌신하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가씨하고 아주 가까운 한 재림교인이 저에게 그 책을 선물했던 것입니다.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랍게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셨습니다. 너무나 많은 증거로 말미암아 제가 완전히 압도되어서 하나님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다. 저를 이렇게 사랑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백했습니다. 기도하고 제가 일어났을 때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하루아침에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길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너무나 마음에 감사하고 기뻐해서 세상에 더 이상 소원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고 하늘의 왕자 된 더 이상 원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통증도 여러 달 동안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에 한 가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나와 같이 이렇게 치유될 수 있는 수많은 현대인들이 이 가까운 치유의 길을 놔두고 알지 못하고 병들고 죽어가고 고통당한 것을 생각할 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이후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또 기적적으로 개입하셔서 그 아가씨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신학대학원에서 어 공부를 하게 되었고 미국에 와서 체류를 하다가 비자 문제로 인해서 Loma Linda 보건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돈이 없었습니다. 절반 할 돈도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에 너무나 사람들의 건강이 걱정이 되어서 한글판, 영어판으로 재창조라고 하는 건강 뉴스레터를 매월 발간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다 맡겼습니다. 저희가 정말 조지 뮬러 목사님과 같이 기도로만 고아를 먹여 살렸던 그러한 목사님과 같이 저희가 결혼 전부터 그런 경험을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바로 그때 기회가 왔다고 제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기도만 하고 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의 생계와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냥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서 참으로 정말 생각지 못한 수많은 기적적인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재창조 영판을 읽은 유대계 미국인 할아버지가 주선을 하여서 학교로부터 그리고 학회로부터 제 학비를 지원받도록 한 그런 일이라든지 꼭 필요할 때마다 놀랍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어떤 때는 여러 가지 필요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그 큰 필요를 위해서 기도를 간절히 하고 있었을 때 바로 그때 수십 년 전에 이미 작고하셨던 아버님께서 사놓으셨다고 하는 땅이 한국에서 나타나서 그것을 팔게 되어서 그 모든 필요를 다 채우고 남음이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나가서도 국민 건강을 위해서 저희가 사업을 했을 때 그것을 후원하기도 하신 사십 대 사장님이 갑자기 작고하셔서 후원금을 하나도 받지 못하게 되었을 때 그때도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신 그 약속만 믿고 저희가 나갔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채워주시고 국민 건강에 기여하게 하시고 대통령 표창과 보건복지부 장관상도 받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미국에 돌아와서 다시 박사과정을 할 때도 각종 기적과 이사로 하나님께서 놀랍게 채워주셨습니다. 영주권 문제도 정말 생각지 않게 제가 한국에서 국민 건강을 위하고 또한 정부로부터 포상을 받았던 그런 일들로 말미암아 신청하고 오십 일 만에 승인을 받아서 얼마 있지 않아서 온 가족이 영주권을 받도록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꼭 필요할 때마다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나타나서 그분들과 함께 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사업을 계속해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딸에게 한 가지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여러 해 동안 같이 지내면서 어려움도 여러 가지 겪었는데 내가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 두려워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걸 보았니? 했더니 그런 적이 없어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제가 그 대답을 듣고 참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시는 시험은 우리에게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려움이 다가올 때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주십니다. 놀랍게 홍해가 열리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사막에서 샘물이 흐르게 해주십니다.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기적에도 공식이 있습니다. 시련, 문제와 싸우지 말고 하나님과 씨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말씀은 영원 불변하고 변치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의 모든 것을 다 맡길 때 그 말씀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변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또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시련을 겪으시든지 하나님께 다 맡기고 그분께 피하시고 그분의 선하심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깜깜한 절망 가운데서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놀랍게 구원해 주실 미래를 미리 바라보면서 넘어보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날이 다가올 것입니다.